안녕하세요. 복리복리입니다. 복리복리 해외선물 특 백삼십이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일봉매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그 호주 달러, 오스트레일리아 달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지금 오늘은 천연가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거 천연가스입니다. 일단 그, 음, 호주 달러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호주 달러, 아, 일봉을 보죠. 호주 달러가 일봉을 보면은, 요 지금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 여기, 만나기 일보 직전이죠. 여기서, 저는 이, 이, 여기서 오늘도 매매했습니다만은, 음, 몇 번 매매해서 한 백십만 원 정도, 요 종목에서만 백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얻었습니다. 지금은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일단 오늘도, 어, 사서 한번 팔았습니다. 오늘은 육십에 사서, 어, 팔십오에 한번 팔았어요. 육십에 사서 지금 구십삼 올라왔죠. 이거는 뭐 장기적으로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육천구백까지는 올라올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어, 그리고 오늘 천연가스 알아보겠는데, 음, 천연가스 월봉을 볼게요. 이게 원래 거의 그 겨울에 이거 보면은 몇 월달입니까? 일월달인데 긴 장대 양봉 나타났죠. 이게 보면은, 음, 이천, 삼천 가까이에서 오천 순식간에 한 달 만에 이게 삼천백이고 여기가 사천구백이니까 여기 뭐 월차트니까 거의 한 달 만에 거의 이천, 이천 틱. 이게 한 틱당 가치가 오일하고 똑같습니다. 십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예, 또 이 종목 특징이, 음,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겨울철, 겨울철 작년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음, 이천십구 년도죠. 그러니까 여기 몇 월입니까? 구월이죠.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런 식으로, 어, 겨울철에 이렇게 천연가스가 이렇게 겨울에 난방비가 증가하잖아요. 그 겨울에 이게 천연가스 가격이 오를 확률이 높죠. 그러니까 지금 팔월이니까 이제 여름 다 가죠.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제 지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가격 메리트가 생겼죠. 만약에 지금 많이 올랐는 것 같으면 음, 메리트가 없지만은 지금 음봉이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개째 지금 형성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음, 오를 때도 안 되었겠나 그렇게 보는 거죠. 과거에도 보면은 이렇게 많이 급락하고 난 뒤에 이렇게 반등을 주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급락하고 난 뒤에 반등을 주고, 지금 많이 급락했기 때문에 이제 반등, 어, 그러니까 지금 팔월이니까 구월부터는 반등하지 않겠나, 어, 그걸 예상해 봅니다. 지금 요거는 주봉이고, 주봉에서는 음, 양봉 두 개가 지금 형성되어 있죠. 일봉을 볼까요? 일봉을 보면은 여기서 어, 고점 찍고요. 지금 여기 어, 엠에이씨디가 만났습니다. 매수 신호가 나왔죠. 어, 거의 오일선 아래 양봉 바닥 찍고 지금 도지가 두 번 연달아 일봉입니다. 지금 형성되고 있는데, 오늘도, 오늘은 지금 지표 발표가 있어요. 천연가스 지표 발표가 있는데, 음, 지표 발표가 팔월 십오일 음, 천연가스 재고 발표 있어요. 별 세 개짜리. 그러니까 오십오 비, 이전치가 오십오 비고, 어, 예, 예상치가 오십팔 비죠. 그 지금 이게 보통 팔십에서 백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이제 재고가 점점 줄고 있, 있거든요. 재고가 지금 이제 이게 바닥이다고요. 오십 대에 이렇게 내려오면 이게 바닥이기 때문에 이제 재고가, 아, 얼마 없다는 거죠. 예, 얼마 없으니까 이제 오를 때 됐다. 지금 오늘도 거의 이따 열한 시 반, 지금 열한 시 삼십 분 남았네요. 음, 분봉을 볼까요? 분봉을 보면은 오늘 보면은 여기서 고점 찍고 이천백팔십팔까지 갔네요. 팔십구, 구십, 구십까지 갔다가 여기 바닥이 있고, 여기가 얼마입니까? 사십, 사십이죠. 이 조정 받고 지금 여기서 이천백칠십. 그러니까, 아, 이제 거의 오늘 그러니까 지표 지금은 보유 안 하는 게 지표 보고 이 저점에서 이천백오십 정도에서는 오륙십까지는 잡아도 부담이 없다는 겁니다. 이천백사십에서 육십 사이에 오면은 한 잡고 잡아서 이제 오버나이트에서 이렇게 일봉이니까 들고 가봐도 어 이제 괜찮. 이제 팔월달, 구월달, 구, 십, 십일, 십이월 겨울까지 이게 들고 갈 경우에 저처럼 이렇게 이제 이천백, 이천이백이잖아요. 삼천까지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삼천이면 지금 뭐 이천이백에 삼천이 가면 팔백 틱이잖아요. 팔백 틱이면은 요새 천이백 원이면은 거의 천만 원, 천만 원 거의 비슷. 그러니까 한 서너 달 보유하고도 천만 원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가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격 메리트가 많이 싸졌기 때문에 예, 가격 메리트가 이거 예전에도 보면은 이 사이클이 있어요. 예전에도 보면 이거 보면 보세요. 오, 육천삼백, 육천삼백 과거에 이렇게 올라간 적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전은 더 높나, 더 높죠. 만 이천까지. 그러니까 지금 고점 대비 고점 오천에서 지금 이천백 수준이니까 한 삼천 정도 가는 거는 별 무리가 없다고 봅니다. 그 제가 음 이제 일, 일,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봉매매의 특징이 이렇게 사졌을 때 음, 관심을 가져 보시라는 겁니다. 이렇게 많이 올랐을 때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죠. 저번에 제가 음, 통화, 아, 그렇죠. 오스트레일리아 많이 떨어졌을 때 이제 바닥권이니까 지금도 이 가격대는 어, 부담이 한, 한 백 틱 정도를 손절을 각오한다면은 오십 틱, 백 틱 정도 손절을 각오한다면은 큰 수익을 어, 바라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단타가 어려운 분들은 이렇게 일봉 매매를 어, 해도 괜찮습니다. 꼭 뭐 단타로 해서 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 주식을 보유하는 거 비슷하죠. 그러니까 한 한두 달 보유 일봉 그 오버나이트에서 계속 끌고 가면은 어, 또 어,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지수 나스닥 한번 볼까요? 나스닥의 원봉 아까 여덟 시에 보세요. 여덟 시에 저점 형성됐죠. 그 여덟 시 저점 이럴 때 보면은, 그렇죠. 오일선 아래 양봉. 그러니까 요 다음 캔들 여기 매수 들어가셔야죠. 그러니까 칠천사백, 칠삼팔팔, 팔십팔 점 여기 오공이니까 여기서 여기 들어가시면은 칠천사백, 칠천오백, 아까 뭐 칠오칠사까지 갔습니다. 거의 뭐 오백 틱 이상 순식간에 한 시간 만에 오백 틱 이상 수익 났겠죠. 그러니까 바닥에서만 매수를 하고 또 이, 위에서는 매수를 하지 마시라는. 그러니까 항상 이 밑에 매도도, 어, 매도도 이 위에, 위에 있죠. 막대 위에 여기 매도 이 고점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매수해서는 안 될 초보자들은 매수 금지 구간입니다. 이 밑에 왔을 때 매수를. 그리고 또 다른 오일 볼까요? 그러니까 여기 꺾였죠. 그러니까 여기에 매도 구간이죠. 매도, 매도. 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때 딱 매수하기 좋은 게 뭐냐면은 이렇게 이게 물 찬다고 무조건 들어가지 마시고, 어, 물 찰 때라도 이렇게 오일선 안에 양봉 요 다음 캔들이 이런 때 매수 들어가세요. 매수하시면은, 음, 됩니다. 그리고 골드 자기 기준을 삼으세요. 제가 그렇죠. 그 단순한 매매 방법이 가장 좋다고 지금 보세요. 여기 가서 여기 터치했죠. 터치하고 음봉 여기 매도 했으면은 많은 수익 났습니다. 매도. 그리고 어, 요런 자리는 이렇게 만난다고 함부로 들어가지 마시라고 했죠. 제가 여기 밑에서 매수, 여기서 바닥권이죠. 바닥권 여기서 매수. 그러고 이렇게 에, 뭡니까, 이렇게 볼린저 밴드 상단 맞으면은 일단은 청산을 하시고, 아, 이거 뭐 닿지는 않았지만은 그러니까 이익 실현하고 기다리는 것도 괜찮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또 호주 볼게요. 이 나스닥이 자신 없는 분들은 호주 달러 매매하는 것도 괜찮아요. 이게 나스닥보다, 나스닥 호주 달러가 지수 따라 움직이는데 약간 한 박자 늦게 움직입니다. 갑자기 지수가 나스닥이 상승하면 그때 뒤따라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종목 그 대응 큰 손실 안 나면서 큰 수익은 없지만 안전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호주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예, 항상 이제 밑에 있을 때 매수하고 음, 이 위에서는 매수하지 말으시라는 거예요. 다, 다시 내려오면 매수하고, 이 위에서는 어, 이익 실현하고 기다렸다가 또 밑에 오면 매수하십니다. 예, 또 무슨 종목을 한번 볼까요? 음. 엔화, 엔화 보세요. 쭉 여기 이제 매도 시점이죠. 고점 여기 매도, 매도 이런 때 매도했다가 또 여기 또 매수죠. 그러니까 이 사이에 어, 신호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매수했다가 다시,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하는 분들은 여기서 이익 실현해도 괜찮겠죠. 여기서 매도했다가 여기서 이익, 매수 신호 떴으니까 이익 실현해 합니다. 그러니까 음, 복잡할 거 없습니다. 단순하게 제가 요즘 그 계속 엠에이씨디 oscillator를 가지고 매매하고 있는데, 어, 요거 기준으로만 매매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복잡하게 매매할 필요가 없어요. 요거 한 가지만 계속 매매해서 어, 자기 것으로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어, 손절은 제가 말씀드렸죠. 나스닥과 항생화 스무 틱, 이십오 틱, 그리고 그의 그 천연가스, 오일, 어, 뭡니까? 오일 또 이런 거는 어, 호주 달러 이런 거 십 달러, 십 달러, 십 달러짜리는 열 틱 손절, 열 틱 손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매수하잖아요. 양봉이잖아. 여기 매수 들어가고 십 달러를, 어, 해놓으면 컷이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매도 때리면은 이리 안 올려 십 달러 아니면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리고 유로나, 어, 유로 같은 거 또 뭡니까? 유로 통화 달러, 브리티시, 캐나다 이런 거는, 어, 뭡니까? 오 달러 뭐 육 이런 거잖아요. 이런 거는, 어, 십만 원 정도 손실했어요. 십오 틱, 십오 틱, 십육 틱. 그러니까 그 지수가 제가 그 수수료까지 하면은 나스닥이 한 십, 십팔 틱 정도 하면은 십만 원 내에서 손절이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십만 원 내에서 손절을 볼 수 있도록. 그래야 다음에, 예, 만회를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손절이 나더라도 다음에 복구가 가능하기 때문에 손절을, 어, 길게 잡지 마시고 십만 원 내에서, 어, 잡으시면 됩니다.
예, 그럼 음, 여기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 어, 천연가스 저번에 어, 호주 달러에서 천연가스를 매매를 안 하더라도 어, 매일 관심 있게 한번 보세요. 일봉을 아 오늘은 어떻게 움직였다, 아 내일은 아 또 어떻게 움직였다, 가상 매매를 해보면서 움직임을 어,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그럼 어, 일봉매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백삼십이 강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복리복리였습니다.